안녕하세요. 부자다TV의 김동철입니다. 제가 어제 유튜브를 보다가 저랑 되게 공감되는 내용이 있어서 한번 다시 강조하는 차원에서 영상을 한번 찍었습니다. 제가 즐겨보는 프로 중에 단희TV가 있는데요. 그 단희쌤, 굉장히 핫한 유튜버죠. 부동산 쪽에서는 부동산을 읽어주는 남자랑 거의 양대 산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희쌤이 내용을 올린 거를 보고 아, 저랑 공감되는 부분이 많이 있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주제가 재테크의 최고봉, 소규모 신축사업 꼭 알아야 할 것, 이런 주제로 찍으셨더라고요. 내용적으로 봤을 때 부동산 재테크에 대한 전체적인 사항과 분위기, 이런 현재 시장 상황을 봤을 때 일반적으로 아파트 매매 시장은 굉장히 어려운 상태입니다. 시세 차익을 내기가 어렵고 매매 자체가 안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소규모 신축 사업은 꾸준한 수요와 안정적인 공급이 바탕이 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죠. 제가 책을 내는 것도 나는 2천만 원으로 시작해 20억 건물주가 되었다라는 주제로 책을 내었는데요. 거기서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부동산 투자를 시작하자. 그렇게 해서 종잣돈을 만들고 종잣돈을 불리자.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내 건물을 갖자. 근데 내 건물을 갖는데 그 건물이 굉장히 요즘에는 뭐 50억, 100억에 굉장히 큰 건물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 건물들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종잣돈을 굴려서 얻을 수 있는 자금을 만들어서 그걸 가지고 공매나 경매를 통해서 도심에 있는 소규모 짜투리탕을 낙찰을 받는 겁니다. 또는 급매로 매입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거를 기획하고 건축해서 임대사업 및 매매 차익을 얻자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월세 소득도 얻을 수 있고요. 시세 차익도 가능하고요. 또 거주도 할 수 있습니다. 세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굉장히 메리트 있는 사업입니다. 항상 강조하지만 시세대로 건물을 지어져 있는 거를 매입을 하게 되면 큰 자금이 들어가고 그만큼 종잣돈이 많이 필요합니다. 땅을 매입을 해서 낙찰을 받아서 건축비를 들여서 건축을 하고 임대 수익을 통하고 부가가치를 높여서 임대 및 매매를 한다. 이런 내용인데요. 이 시스템만이 안정적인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시스템이고, 그리고 이런 경기에서도 이런 부동산 시장에서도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업로드를 할 텐데 실질적으로 건축이 되는 사업지를 텃박이부터 골조, 외장재 입히고 완성되는 것까지 과정 과정을 한번 영상을 업로드 해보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또는 경매를 하는데 단순하게 이론에 치중된, 권리 분석에 치중된 내용이 아니고요. 실질적으로 물건을 분석하고 현장에서 이런저런 이런 것들을 주의해야 되는 사항들을 짚어드리고요. 입찰을 해서 낙찰받고 수익을 내는 과정까지 그런 내용들, 실전 투자에 대해서 한번 지속적으로 업로드를 할 겁니다. 그런 내용도 여러분들 기대를 해주시고, 앞으로 부동산은 제가 봤을 때 단순하게 시세차익을 가지고 수익을 얻기가 굉장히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내가 공급자가 되지 않는 이상 수요자 입장에서는 적은 마진밖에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좀 알려드릴 거고요. 그걸 처음에 모르기 때문에 굉장히 낯설고 어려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전을 안 하시는 거죠. 내가 사는 집이나 아니면 내가 사는 건물 이런 것들 한 번쯤 하는 분들은 또 짓고 또 짓고 해요. 왜? 돈이 되기 때문에. 하지만 시작을 못 하신 분들은 집 짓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감을 많이 갖죠. 사실 그렇습니다. 제가 봤을 때 한 20%도 건축을 경험을 해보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진입장벽이 높죠. 반대로 생각하면 진입장벽이 높다는 것은 그만큼 큰 수익이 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리스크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리스크가 없는 그냥 아무나 뛰어드는 시장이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물론 리스크가 있어요. 근데 그 리스크를 공부나 준비를 통해서 현저하게 낮춰가면서 접근을 하자는 겁니다. 여러분들 모르시는 부분이나 낯설 텐데 하나씩 하나씩 공부를 하면서 준비를 하면서 접근할 수 있도록 제 채널을 통해서 그런 정보들을 하나씩 하나씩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들께 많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1인 디벨로퍼가 될 수 있는 그날까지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